이번 홀은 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충청도 로얄 포레 컨트리 클럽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내일 야간 골프가 있어서 점검을 하러 나왔고요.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골프를 거의 안 치고 있어서 아, 이상하게 맞아. 자꾸 이상하게 맞네요. 잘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
메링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늘 실적이 별로 안 좋은 갭 웨지를 들었습니다. 오십이 도 정도 되고요. 런닝으로 밀어보겠습니다. 더 쳤어야 되나?
메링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오르막이니까 조금 덜 보겠습니다. 음, 거리는 맞았는데 제가 덜 봤네요. 로얄 포레 컨트리 클럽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내일 야간 골프가 예정되어 있고요. 오랜만에 골프존에 왔습니다.
소변이 자주 마렵다고요. 전립선 비대에 의한 배뇨곤란 유리타민으로 개선하세요.
아, 맞다. 살살 쳐야 되는데 허리가 살살 아픈데요?
메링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사백구십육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방향
약간 너무 제가 눕는다고 해서 몸을 들어서 연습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메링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우리 동네 골프존이 이게 움직이질 않아서 그래서 그런 거지 제가 따로 설정을 한 건 아니고, 음, 그래서 저렴합니다. 망포역에 있는 골프존이고요. <clears throat> 삼 번 유틸리티 스윙해 보겠습니다. 살짝 왼쪽. 네, 비거리가 아주 많이 나가진 않았지만 네, 괜찮아요. 저거는 구 번으로.
메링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는 그 제가 골프 친 지 오래돼서 미즈노 제이피엑스 팔백 포지드 아이언을 쓰고 있습니다. 보통 구 번으로 한 백 미터 정도 치거든요. 쳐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아이언이 잘 안 맞고 있어서. <clears throat> 왼쪽. 네, 거리는 얼추 맞았죠?
메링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네 컵 오케이. 한 삼 미터 치면 되겠죠? 오늘은 약간 과감하게 그냥 계속 연습하는 느낌으로 그냥 빡빡 치겠습니다. 자, 전반 마지막 홀이고 로얄 코스 구 번 홀 파포 쳐볼게요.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해저드구나.
여기는 삼백오십삼 미터 거리.
살짝 밀리나 봅니다. 페어웨이를 놓쳤나? 아니네. 잘 쳤네요.
Fairway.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는 팔 번 아이언 들었고요. 거리 바람 고려하면 칠 번까지 쳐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내리막이니까 쳐보겠습니다. 왼쪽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팔 번 맞나? 맞는데 이렇게 어색하지? 네, 거리가 택도 없네요.
내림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이건 제가 못 친 거라 할 말이 없고 적당히 거리를 맞추겠습니다. 삼십 미터를 거리를 맞출 수가 없죠. 그냥 빵 치는 거지. 더 세게 쳤어야 되나? 굴러가는 힘을 보니까 더 세게 쳤었어야 하긴 할 것 같은데 잘 쳤네요. 이제 후반 나인홀 쳐보겠습니다. 포레 코스인 것 같죠? 네. 광고 있을 텐데 중간에.
감 좋은 투자 정보에 내 자산을 믿고 맡길 수는 없으니까. 투자는 감이 아니다. 투자는 공부다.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배우는 투자. 신한 마이패드 메모리, 신한투자증권.
네, 사장님이 손님이 많으신가 한 게임만 치냐고 하시는데 사실 전 지금 한 게임도 버거워서 제가 체력이 약해갖고 쳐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치면 되겠네요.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clears throat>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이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이번엔 제대로 안 맞은 것 같긴 한데 왼쪽 러프? 다행입니다.
Fairway.
아, 이건 칠 번 쳐야겠네요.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 번도 짧을 수도 있는데 일단 쳐보겠습니다.
Ready.
삼십팔 미터?
아, 왼쪽이야. 에이. 에이. 제가 많이 몸을 비트는 것 같은데? 비틀어 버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친 거야? 네, 아, 저 마음에 안 들어요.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음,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얘도 결국은 한 삼십 미터 쳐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감 없이 그냥 빵 쳤는데 그림이 안 나온다는 건 제가 못 쳤다는 얘기네. 너무 짧게 쳤네요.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어, 이것도 약했어. 일 점 오를 남겨버렸네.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Ready. Concede. Double bogey.
아, 이걸 못 치면 안 되지. 아, 아쉽습니다. 방금은 진짜 못 쳤네요. 넣었어야지. 너무 대충 쳤다. 자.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삼백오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좋습니다.
어, 드라이버는 잘 맞네, 진짜로. 몸이 약간 풀렸나봐요.
Fairway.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백육십팔, 삼 번 유틸리티 테일러메이드 제품 쳐볼게요.
Ready.
와, 왼쪽! 야, 이거 이 정도면 내일 치면 안 되겠네. <laughs> 너무 왼쪽 봤네요.
O B.
자, 마지막 멀리건 쓰겠습니다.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
없나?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지가 없습니다.
Ready.
그 문제가 아니었어.
주의해주세요.
왼쪽 오른쪽 오비가 문제가 아니고 제가 몸을 비틀었죠. 아, 이번엔 살짝 왼쪽인가? 일단 거리가 많이 짧네요, 제가.
Rough.
내렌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어프로치 웨지 들었습니다. 그대로 밀어주면 되겠죠? 괜찮을 것 같은데? 좀만 더 갈까? 오케이.
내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이런 걸 제가 굉장히 부담스러워했는데 바로바로 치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러고 내일 못 치겠지만. 백구십사 미터가 아닐 것 같아서 좀 보고 치겠습니다.
네, 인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신 홀은 백칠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전 오 번 유틸리티를 쳐볼게요. 이십육 도 정도 됩니다.
뒤에서 보는 거리보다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Ready.
참고하세요.
더 나가야 되는데? 많이 나가야 되는데? 더 나가야 되는데? 네, 잘 쳤어요.
Nice shot.
아, 근데 허리 아프다.
네, 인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좌측 두 컵에 오 미터 들어가나? 아,
Concede.
아, 잘 쳤는데, 그죠? 끊었다 가겠습니다.